아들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너무 애매하게 뚫는 거 아니냐? 아니 뭔 여기를 이렇게 뚫어. 돌아버리겠네. 클모 있는 놈에 클모도 안 가네. 이거 단독 행동해야 돼. 단독 행동해가지고 캐리해야 돼. 하, 미치겠네 씨발. 노마드 뒤졌냐? 아니 애들이 노마드를 들고 계단에도 안 받고 클레이모를 들고 계단에도 안 받고. 공사가 위에 안 됐나? 안 됐네 공사가. 아니 너희들이 왜 자꾸, 아 씨발 답답해 지금. 우리 팀 싹 다 예비병력이야. <laughs> 특능을 안 써. 노마드는 코딱지를 안 쓰고. 뭐지? 야자하는 애들인가? 딱 내가 갈 때만 공사하고 내가 안 가면 공사를 안 해. 아니 계속 나한테 킬각 안 나오는 것도 답답해 미치겠는데 <laughs> 다른 쪽에서 풀어주질 않으니까. 아니 지금 옥상에서 나오네 얘는. 와, 나 이해가 안 되네. 아 완전 말렸는데 이거? <laughs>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지겠는데?
Op four, last operator. Friend.
그냥 시간 싸움 해야겠네요. 뭐 하라고 하면 안 되겠다. 뭐 하려고 하지 마. 짱 박혀. 여기서 문제예요. 여기서 적팀이 vertical을 하냐 마냐가 거기, 여기서 가장 큰 문제야. 뭐하냐? Vertical 한다.
One friendly. Fifteen seconds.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lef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Is out of time.
진짜 억지로 간다, 억지로. 와, 근데 쟤네들 너무 답답해. 공격팀 애들. 애들이 기본적으로 다 각을 잡고 들어와가지고 내가 뭔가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저렇게 가만히 <laughs> 방어팀 때 가만히 저렇게 사이트 안에 짱 박혀가지고 그냥 오는 거 kill해야 돼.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플로레스가 노답이네.
Fifteen seconds left. Op four, last stop standing. Friendlies victorious.
와, 적팀 마무리를 못 내네 아예. 적팀이 낮이밤전에 뒷심이 약해. 아니, 공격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감이 안 와요. 우리가 아까 이겼을 때 왜 이긴 건지 이유를 모르겠어. 그게 가장, 그게 가장 큰 문제야. 그럼 내가 노마드를 해야겠죠? 우리 팀 노마드가 한 게 없었으니까 내가 노마드를 해서 뒤를 좀 봐줘야겠다. 그러니까 아까 이겼던 게 뒤를 안 보게끔 하니까 이겼던 것 같기도 하고, 마치 영화처럼 전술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다 자기 그 영역을 다 내, 내주면서 그 마지막에 막 벙커 안에 숨어있는 기관총 든 딱 한 사람이 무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있는 이기고 있는 거야 그냥.
Ten seconds.
적팀은 아 하면서 막 쓰러지고 있고.
Five seconds to insertion.
공격은 알아서 다, 다 잘한다. 어? 다시 오지마. 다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아니 공격은 잘하네. 존내 신기하다. 방어 때는 개 못하는데 공격은 또 잘해. 아니 제일 어려운 걸 제일 잘하고 제일 쉬운 걸 제일 못하네.